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셋애비입니다. 오늘은 제 캠핑 스타일인데요. 주로 이제 2명이나 한 3명, 4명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쉘터하고, 그리고 그 쉘터 안을 따뜻하게 난방할 수 있는 그 난방기구 이소 히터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자 합니다. 그러면 실제 캠핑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캠핑을 나가서 촬영하고 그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지난번과 같은 장소, 이 물이 흐르는 금강변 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기온은 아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쟀을 때가 영하 5.8도였는데 지금 해가 뜨니까 이제 3도, 영하 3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영을 마치고 노지 캠핑에 나왔는데요. 지금은 철수할 시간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에게 제가 사용하는 겨울철 2인 쉘터하고 그리고 그 쉘터 안을 따뜻하게 난방을 할 수 있는 난방기구, 이번에 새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가스콤의 이소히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스위스알파인클럽 제품이죠. 다이아몬드 큐브 텐트 설치 방법하고 또 그 안에 난방을 책임져 줄 이소히터를 사용하는 모습을 촬영을 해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치할 쉘터 스위스알파인클럽의 다이아몬드 큐브 텐트입니다. 자동 텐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수납 사이즈는 조금 긴 편이에요. 근데 뭐 들고 다니시기에는 그 무리는 없고 일단 설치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설치 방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패킹되어 있는 큐브 텐트를 패킹을 풀으시고요. 얘를 넓게 이렇게 핍니다. 넓게 이렇게 피고, 이 큐브 텐트 설치할 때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거는 지붕의 위치를 찾는 겁니다. 지붕의 위치 찾는 방법은 옆 측면 쪽은 이런 식으로 우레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레탄이 적용이 안 되어 있는 면을 찾으시면 그게 바로 천정이 되겠습니다. 우선 천정을 찾은 다음에는 이 노란 끈을 힘껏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옆에도 이런 노란 선이 보입니다. 노란 잡아당기는 손잡이가, 얘를 한번 또 세게 잡아당기시고요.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내구퉁이 이 노란 선만 잡아당겨 주면 이 큐브 텐트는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간단하게 설치가 됐죠. 그런 다음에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요 내구퉁이에 팩 다운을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이 노지를 다니실 때는 기본 제공되는 팩들이 그 딱딱한 이런 돌이나 이런 거에 만나면 잘 안 들어가는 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팩은 이런 탄소강으로 만들어진 콜팩으로 많이 유명하죠. 이런 제품을 쓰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 내구퉁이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팩 다운 할 수 있는 아일렛이 있습니다. 여기에 팩을 꽂아 주시고 이렇게 팩 다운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콜팩이라 팩 다운이 쉽게 들어가네요. 이 큐브 텐트 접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내구퉁이 아까 팩 다운한 팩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내부에 보면 텐트를 나중에 정리할 때 묶어주는 저런 스트링이 매달려 있습니다. 저 노란 스트링이 어디 매달렸는지 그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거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문을 한 반 정도만 닫아 주시고요. 양쪽 출입문을 반 정도만 닫는 이유는 공기를 쉽게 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펼칠 때는 이 노란 선을 힘껏 잡아 다녔잖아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밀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가장 편한 방법은 이걸 밀어주는 게 원래 정석이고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 옆에 이 폴대 이 부분을 살짝만 밀어주시면 돼요. 옆부분부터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시고 맨 마지막이 천정 부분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히면서 아까 폴대 저기 텐트를 수납하는 스트링이 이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먼저 이렇게 들어주시고 여기 보이시죠? 요거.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떨어뜨려 주시고 요 아까 스트링 요걸 꼭 이렇게 빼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되면 이 링에 통과를 시켜서 이 벨크로를 붙여주시면 이게 텐트가 이제 다 접힌 겁니다. 수납 가방에 넣어야겠죠. 보시다시피 설치 해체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간편한 쉘터입니다. 오히려 가방에 넣는 시간이 더 걸려요.
이렇게 하면 철수가 끝나는 겁니다. 이상 스위스알파인클럽 다이아몬드 큐브 텐트 설치 해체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제 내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큐브 텐트의 내부 공간은 180에 180 정사각형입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 측면이 바깥으로 반원형으로 약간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위 옆 공간하고 요 윗 공간은 제가 키가 178인데요. 제가 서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180에 180 정도 되는 바닥 사이즈의 2인이 함께할 의자와 테이블을 세팅해서 캠핑하는 모습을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사용하는 테이블도 큐브 테이블이네요. 이 녀석이 이번에 새로 나온 이소 히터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보시면 이소가스 한 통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쉘터 내부의 모습입니다. 의자하고 테이블 그리고 저 히터까지. 외기 온도가 지금 7도 정도 되는데 이 쉘터 하나 쳤는데 물론 지금 낮이니까 햇빛을 받아서 그렇겠지만 지금 현재 온도가 한 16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문을 다 개방해 놨으니까 문을 닫으면 좀 더 올라가겠죠. 이래서 쉘터가 중요합니다. 현재 온도가 14.6도. 이소히터를 한번 가동해 보겠습니다. 몇 분 소요가 안 됐는데요. 온도가 24도, 25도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2인 용도의 쉘터에는 충분한 열량이 나옵니다. 오히려 더울 정도예요. 요 이소히터 같은 경우는 1단으로 사용 시에 수치상으로 나오는 열량이 2500kcal 정도 됩니다. 2단 사용하면 5000kcal가 넘죠. 또 큰 장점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소부탄 하나로 1단 가동 시에는 한 2시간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일반적인 난로를 가지고 다니시게 될 경우에는 부가적으로 가지고 다니셔야 되는 연료통, 뭐 가스난로 같은 경우는 가스통이 있겠죠. 그까지 하면 부피가 상당히 큰데 얘는 사이즈가 상당히 컴팩트하고요. 그리고 여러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산소가 부족하다 그러면 자동으로 소화가 되고요. 그리고 전도가 됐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자동으로 소화가 되는 그런 기능까지 탑재한 아주 똑똑한 녀석이죠. 일반적인 캠핑을 하시는 오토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 않습니다. 이 난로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장점이자 또 단점이 되네요. 이소부탄 하나로 1단 가동 시에 2시간밖에 사용을 못한다. 그리고 2단 가동 시에는 1시간밖에 사용을 못한다. 뭐 가스통 갈다가 볼일 다 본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하지만 뭐 차박이라든지 이렇게 노지를 다니시는 분들, 간단하게 2인 정도 사용하시는 쉘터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잠깐 사이에 또 올라갔네요. 31도. 물론 요건 좀 앞에 놨으니까 그렇겠지만 옆으로 놔도 아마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많이 후끈할 정도로 덥습니다. 가스콤 이소히터, 이소부탄 2통 정도면 하루 저녁 쉘터 내에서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실내 온도는 30.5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이소히터 차박과 부부여행 그리고 연인들의 차박여행에 강력하게 권해드리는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가스콤 이소히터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캠핑업자가 사용하는 캠핑장비 2인 쉘터 스위스알파인클럽의 다이아몬드 큐브 텐트와 그리고 그 큐브 텐트 안을 따뜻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가스콤의 이소 히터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부부나 연인들 차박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고려해 주셔도 충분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스위스알파인클럽 다이아몬드 큐브 텐트와 가스콤 이소 히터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